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해하기 쉬운 골프 핵심의 이로 골프 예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그 사이언스 골프 아카데미의 대표 정프로입니다. 아, 먼저 사이언스 골프 아카데미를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아, 사이언스 골프 아카데미는 골프를 과학적인 분석으로 해가지고, 어, 체계적인 논리를 개발해서 단순화, 이해도 향상을 시키는 그러한 그 뭡니까 분석을 하고, 어, 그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아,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이라 그러면 여러분들 굉장히 좀, 어, 어렵게 이해를 하시는데, 과학적인 얘기를 풀면은, 어, 체계적인 논리를 개발해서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단순화시켜가지고 이해도를 향상시키는 거죠. 체계적인 논리라는 건 이제 총론, 중론, 각론으로 정리해서 중요도에 따라서, 어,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이래야만 그 쌓이는 골프 지식이 되고 실력이 됩니다. 먼저 앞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어, 골프의 그 각론의 많은 지식들은 머리를 복잡하게 해가지고 그게 가장 골프 실력의 적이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쌓이는 골프 지식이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리가 되어 있는 지식, 간소화되어 있는 지식, 이래야만 골프 실력이 늘고 자신감 있는 그 포지티브 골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힘빼기 노하우죠. 그 힘빼기 노하우를 하면은, 어, 이거는 이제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이 굉장히 향상됩니다. 아, 제가 사실 지금 이 힘빼기 노하우를 적용을 시키는 게, 어, 명상, 참선에서 하거든요. 지금 여기 여러분들 이 뭡니까? 아, 제 유튜브에 보면은, 어, 과학적인 명상법하고 그 다음에 쉽게 몰입하기, 그 다음에 힘 빼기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이 뭡니까? 아, 지금 제가 하는 그, 이, 그 이해하기 쉬운 뭡니까? 아, 명상법. 이것도 관심 있게 보십시오. 이게 굉장히 크게 도움됩니다.
그러니까 골프에다가 이 뭡니까? 아, 과학적인 개념, 과학적인 개념에 이제 이, 어, 명상법을 도입한 게, 어, 타이거 우즈입니다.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는 엄마가, 어, 태국인이죠. 그러니까 철저한 불자 신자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타이거 우즈가 어려울 때, 어, 뭡니까? 멘토는 어머니거든요. 그래서 여덟 살 때부터 타이거 우즈는 그 Zen master, Zen이라는 게 이제 일본의 그 명상법이거든요. 그 Zen master한테 이 뭡니까? 명상법을 배웠죠. 그래서 이 타이거 우즈가 멘탈 스트렝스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마 골프 역사상 최고의 골퍼라고 좀 평가를 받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정신적인 그, 아, 힘, 정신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여러분들, 아, 힘 빼기 노하우도 골프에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 년 가까운 제 골프 경험하고 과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정리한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면은, 어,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본론이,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골프 예절은 제가 지금 그 오랜 기간 한국, 미국, 일본에서 특히 이제 골프를 많이 쳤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 어, 골프를 많이 안 나가는데, 어, 저는 그 얘기합니다. 지인들한테 난 평생 칠 골프 다 쳤다. 상당히 많이 골프를 쳤습니다. 근데 보면은 제 주위의 동반자들이 골프 예절을 다 지키는 분들이 거진 없어요. 그 다음에 내용 자체도 모릅니다. 그래서 골프의 예절은 여러분들이 필드에 나갈 때는 분명히 지켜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동반 플레이어, 심지어는 캐디, 앞뒤 팀을 항상 배려해서 예를, 예절을 지켜야지 순조로운 그 골프를 치고 재밌는 골프를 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캐디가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 캐디라는 용어가 cadet에서 나왔죠. 그 영국에서 이 뭡니까? 그 정부의 그 중요 요인들의 부인들이 골프를 치러 나갈 때 도움이 필요해가지고 사관학교 생도들, 캐디로 세웠죠. 그게 캐디의 이제 어원입니다. 그게 캐댓이거든요. 사관학교 생도생들이. 그래서 이 캐디가 나를 도우는 도움이지만 이 사람들 말을 항상 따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반자들을 항상 배려하고 전혀 방해가 되지 않게 그런 그 예절을 꼭 알아야 돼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타선 지키기가 가끔 굉장히 혼돈이 되거든요. 타선 지키기는 간단합니다. 티에서 오너가 결정이 되면은 첫 티에서는 이제 이 순서를 결정하죠. 그래서 오너 결정되면 티샷을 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린에서 먼, 먼, 먼 플레이어가 먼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퍼팅이 끝날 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골프 예절 여덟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아, 출발 시간 엄수하고 볼 마크, 네, 볼 치기 전에 안전 확인, 코스보. 모래는 항상 여러분들 고르게 골라야 됩니다. 네, 볼 마크는 항상 고쳐야 됩니다. 그린 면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플레이어 플레이를 절대 방해하면 안 됩니다. 때에 따라서는 투벌타를 받거든요. 근데 플레이는 가능한 빨리 합니다. 이게 이제 앞뒤 팀하고 우리 티 동반 플레이어들한테 어, 대한 그 예절이고 배려죠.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이제 출발 시간 엄수하고 볼마크 식별은 출발 시간은 꼭 지켜야 됩니다. 출발 시간 안 지켜가지고 플레이어들, 동반자들이 상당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제법 있거든요. 그러니까 늦으면은 결국은 투벌타를 받거든요. 스트로크 플레이에서는. 출발 시작 후 오 분 이내에 플레이할 수 있는 상태로 출발 지점에 도착했을 때는 실격이 아니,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든, 아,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삼십 분 전에 도착해가지고 스트레치를 합니다. 그래서 몸을 충분히 풀어줘야지 플레이가 제대로 되지. 아, 일찍 도착해서도 주로 얘기들을 많이 하지, 그 스트레치를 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 안 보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 아, 미리 준비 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볼 마크 공이 똑같은 경우를 쓸 경우 마크를 해야 되니까 항상 그 볼 마크는 내가 좋아하는 마크를 어, 볼에다 해가지고 세 개를 해가지고 되게 다니죠. 많이 잊어버리, 잊어버리는 분들은 그 개수만큼 자기의 볼 마크를 해가지고 나가는 게 어, 원칙입니다. 내가 공을 치기 전에는 플레이할 때 항상 내 공을 확인하십시오. 어, 때에 따라서는 그 공이 바뀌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이 볼 치기 전에 안전 확인돼야 됩니다. 근데 안전 확인은 뭐냐면은 칠 때 주위를 둘러보고 내 스윙하는데 옆에 사람이 없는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치는데 앞에 사람이 없는지, 이러한 그 안전사항 때문에 아, 처음에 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골프샷의 순서는 티를 떠나고 나면은 어, 핀, 그린에서 먼 사람 먼저 치는 원인이 이러한 그 안전에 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 보호는 여러분들이 divot을 내거나 어, 스파이크 자국 같은 게 만약에 나면은 항상 divot을 어, 제대로 뭡니까? 어, 메꿔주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이게 어, 내 공이 이 divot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플레이어들한테 배려고 이게 근본적인 매너고, 골프 치는 분들은 여러분들 잔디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 잔디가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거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가죠. 그 divot를 수선하는데 골프장 그 뭡니까 관리비에 크게 크게 작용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divot 자, divot는 꼭 어, 고쳐놓고 원상, 최대한 원상태로 만들어 놓고 가시는 게 어, 예의입니다. 그 다음에 모래 역시 항상 깨끗하게 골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코스보에 잔디보 하는 것처럼 내 공이 만약에 여러분들 그 뭡니까? 여러분들 그 저 모래에 들어갔을 때 그 발자국 안에 들어간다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뭐 뒤에 플레이어들이 그 내 공친 자리에 들어갔을 때 전혀 방해 안 되도록 최대한으로 고르게 만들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한 예, 예측입니다. 예입니다.
이렇게 볼 마크를 이제 고친다는 건 뭐냐면은 이제 코스에서는 볼 마크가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죠. 스윙에 의한 divot이죠. 볼 마크를 바로 고친다는 건 그린입니다. 그린에 여러분들 공을 치면은 항상 그린은 젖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대개, 아, 이 공 마크가 생기죠. divot replace라는 걸 저걸 꼭 들고 다니십시오. 그래가지고 디, 디, 볼 마크를 잘 이렇게 정리해서 최대한으로 원상태로 돌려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역시 코스의 그 divot를, 어, 뭡니까? 제대로 만들어 놓는 것처럼 이 그린 유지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볼 마크 역시 여러분들, 어, replace를 정확하게 최대한으로 해주시는 게 커다란 에티켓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린면에 보는 가끔 이게 스파이크를 끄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이거 이 벌타죠. 그 다음에 상대방의 퍼팅 라인 밟는 건 굉장히 이게, 어, 뭡니까? 예의가 아니죠. 그 상대방이 굉장히 좀 뭡니까? 플레이에, 어, 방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스파이크 자국이나 이런 게 있으면 항상, 어, replace 하십시오. 어, 고쳐야 됩니다, 이거를. 그 다음에 플레이를 방해하지 않는다는 거는 시야가 방, 저 방해되는 장소에 있거나, 그 다음에 뺀 깃대를 그린 밖에 놓는다. 항상 상대방이 퍼팅할 때, 그린에서 퍼팅할 때는 핀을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 폴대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핀을 빼서 놓을 때는 항상 그린 밖에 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시간에 쫓겨가지고 되게 이제 그린 위에다 놓고 마는데, 원칙적으로는 그린 밖에 놓는 게 예의입니다. 내 이제 순서가 돌아오면은 가능한 한 빨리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플레이를 할 때 항상 클럽을 두세 개를 들고 가죠. 두세 개를 들고 가서 거기서 이제 뭡니까? 이, 아, 골라서 쳐야지. 카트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이 가서 저 가서 클럽이 다 잘못됐다고 클럽을 가지러 오거나 캐디한테 달라고 하는 거는 시간 낭비거든요. 두세 개를 들고 가면은 굉장히 편하죠.
이게 에티켓 있는 플레이어, 상급자 플레이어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예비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되고요. 두세 개를. 어, 캐디한테 달라고 소리를 치거나 아, 이러지 말고 항상 준비한 볼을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됩니다. 그린에서도 항상 그린에다 시간을 많이 보내는 그 플레이어들이 있거든요. 그 슬로우 플레이어들은 굉장히 그 동반자들한테 크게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은 상대방 퍼팅할 때 상대방 퍼팅 보지 말고 내 라이, 라인을 보고 내 브레이크를 보고 이 미리 그 퍼팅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든 이 플레이가 다 끝나고 나면은 빨리 그 깃대 핀을 꽂고 가능한 빨리 그린 밖으로 나가십시오. 그 뒷플레이어들이 항상 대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이 여덟 가지 에티켓을 지켜주면은 일단은 캐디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아주 즐거운 골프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때 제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어, 캐디들하고 갈등을 갖는 거거든요. 캐디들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그 뭡니까? 그 기분을 상하게 하면은 내 골프 완전히 망칩니다. 가끔 다투는 사람도 있는데 그날 그 시간하고 투자한 비용 생각하면은 굉장히 큰 손해죠. 그래서 이 여덟 가지는 꼭 여러분들 주지하시고 가면은 일단 캐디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어들한테도 굉장히 도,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이러한 그 뭡니까? 에티켓을 꼭 지키셔가지고 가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이 골프의 그 에티켓은 세계적인 룰이에요. 저 자신은 이걸 굉장히 지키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그래서 이 캐디들한테 어, 상당히 그 도움을 많이 받고 외국 나가서도 이렇게 지켜주면은 동반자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어, 플레이하고 실력하고 이런 데 다 도움이 되니까 꼭 주지하셔가지고 어, 지켜서 어, 성공적인 플레이, 좋아지는 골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이해하기 쉬운 골프, 과학적인 골프 일하고 이해 골프 예절을 아, 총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어, 사이언스 골프, 과학적인 골프라는 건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체계적인 논리를 개발해서 단순화하니까 이해도가 향상이 되고 쉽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쌓이는 골프가 되고 실력이 되고 하는데, 이러한 식의 과학적인 논리로 어, 골프 레슨을 하거나 유튜브를 하거나 아, 강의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은 골프한 분들이 과학적인 그 어떤 지식에 대한 게 어, 부족해, 부족한 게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제가 지금 사이언스 골프 아카데미에서 하는 어, 과학적인 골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험으로 한 거는 여러분들한테 어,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에 대한 골프의 이해도가 훨씬 높아지고 실력도 체계적으로 어, 쉽게 형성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즉 혼돈된 골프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팔십 년대에 그 장타자로 유명했던 존 데일리의 임팩트 순간인데 오른손을 관심, 관심 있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